보고 싶었어요. 머리가 부스스 부스스해 부스스. 얼죽이냐고요? 당연하죠. 얼죽아예요, 여러분. 전 무조건 얼죽아입니다. 크리스마스에 뭐 하냐고요? 모아 만나야죠. 모아랑 놀고. <laughs> 가요대전 하는 날이니까. 아, 근데 모아분들 아시죠 지금? 그 공지 떴죠? 산호 공지. 연습하고 있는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진짜로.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왜 인스타그램 업로드를 하지 않고 있냐고요? 아, 하려고 했어요. 했는데 제가 최근에 폰을 바꿨어요. 이제 폰을 바꾸는 과정에서 좀 다시 또 로그인을 해야 되잖아요. 인스타 로그인하는 과정이 좀 어려웠어요. 무슨 오류가 좀 떠서. 그러면서 좀 요즘 인스타 업로드를 못한 것 같은데 곧 합니다. <laughs> 머리가 많이 좀 부스스하죠? 머리가 눌렸어요. 저는 보통 샤워를 밤에 하거든요. 밤에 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렇게 한쪽은 눌려있고 한쪽은 떠있고 이런 까치집이 완성이 됩니다. 머리 귀엽죠? 혹시 연준이 말고 딴 남들 봐도 돼? <laughs> 혼날라고. 안 되죠. Nope. 근데 보고 와도 모아는 결국엔 연준이다. 오케이. 걱정은 안 된다. 걱정은 안 된다. 근데 질투는 좀 난다. 질투는 좀 날 수 있다. 나비 넥타이 하트는 또 뭐예요? 이렇게? 모자 써달라고요? 모자 쓰면 이렇게 귀엽지. 모자 쓰면 이렇게 귀엽지. 뿅. 귀엽니? 응. 응. 라이브를 하길 기다렸어요. 저도 오늘 기대하면서 왔어요. 모아랑 간만에 라이브 하고 싶어서. 숙소 라이브 해야 되는데, 그죠? 이제 방 청소를 한 이유가 숙소 라이브 때문에도 있는데 좀 더러워져서 오히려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 해도 너무 더러워 보일 것 같다. 휴가 때 뭐 할 거냐고요? 계획 있냐고요? 아 맞아요. 그 공지가 또 나갔죠? 아, 이거 한번 맞아요. 그때 나중에 기회 되면 모아들한테 얘기하고 싶고 너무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휴가를 뭔가 제대로 받은 게 기억이 없거든요. 제대로 쉰 적이 크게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제가 한 중3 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10년, 네, 10년 만에 처음으로 제대로 쉬는 것 같아요. 엄마랑도 단둘이 여행을 한번 갔다 오기로 했는데 마지막으로 엄마랑 여행 간 게 고1 때였어요. 둘이서만 여행을 간 게. 큰 계획은 없는데 뭘 해야 될지도 아직 잘 모르겠고 잘 쉬다 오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 같아요, 저는. 근데 모아분들이 그 공지를 보자마자 반응들을 봤는데 그래, 참 이럴 때 좀 푹 쉬고 와. 너무 다행이다. 뭔가 이런 얘기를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, 진짜. 이렇게 저도 그렇고 멤버들도 그렇고 이렇게 갑자기 또 쉬면은, 그러니까 이런 쉬는 거에 대해 익숙하지가 않은 사람들이라 또 너무 오래 쉬면은 막 저는 좀 불안할 때도 있고 이랬었거든요. 너무 오래 쉬면은 또 막 처지고 이럴 때도 있었고 기대도 되고 뭐 설레기도 하고 근데 동시에 걱정도 되고 했는데 모아분들께서 너무 잘 기다려주시고 이해해주시고 이래서 너무 고마웠어요. 고마워 모아 진짜. 그리고 솔직한 마음이지만 어디 가지 말고 <laughs> 없는 동안 어디 가지 말고 내가 중간중간에 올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. 알았지? 곧 나 질투할 거야. 아무튼 몰라, 우리 모아 이뻐. 아 그리고 저는 사실 그 장기요가가 그리고 좀 필요하긴 했어요. <laughs> 솔직하게. 아, 올해는 정말 쉽지 않았어요. <laughs> 아, 동시에 근데 너무 의미 있는 해였는데 저한테 너무 의미 있고 값진 해였으면서도 체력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압박과 뭔가 고된 시간들이 있었던 한 해였는데 솔직하게 요즘 좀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. 달려야 돼 달려야 돼 하면서도 좀 달리기 벅찼었던 것 같아요. 뭐 누구나 슬럼프든 번아웃이든 지치는 순간들은 누구한테나 있고, 그래서 오히려 최근에는 억지로 뭔가 힘을 이렇게 막 끌어올리려 하기보다는 요즘엔 조금은 그냥 대충대충 했던 것 같아요. 대충이라기보다는 쉬엄쉬엄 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평소처럼 그냥 인정하고 나 요즘 지쳐있구나 <laughs> 이러고 좀 쉬엄쉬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요즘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. 여튼 고맙고, 네, 고마워요 모아 진짜. 아, 뮤직뱅크 어땠어요? 무대? 뮤직뱅크 괜찮았어요? 글로벌 페스티벌? 와, 나 진짜 근데 거기 후쿠오카에서 진짜 진짜 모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다른 아티스트 분들의 팬분들도 계셨는데, 많은 팬분들이 계셨는데 저는 거기서 껌을 추는데 제 이름 석자가 그렇게 많이 들릴 줄은 몰랐거든요. 인이어를 뚫고 최연준, 최연준이 진짜 크게 들렸거든요.
Oh yeah, yeah, yeah.
와, 나 진짜 무대 끝나고 어깨가 이만큼 올라와갖고 그냥 모아 덕분에 너무 좋았잖아. 너무 행복했잖아. 너무 기다렸잖아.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저 솔로인데 저랑 0.5초만 사귀어주세요. 저도 최근에 솔로 나왔는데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피부가 왜 이렇게 좋냐고요? 헤헤, 좋지. 덤머가 이뻐요? 덮어줘? 덮어줘?
덮은 머리. 잠깐만, 이제 잠깐만요. 이제 안무 레슨이구나. 뭐 5분만 더 할까요? 오케이, 5분만 더, 5분만 더. 원래 5시부터 시작인데 레슨이 나 좀만 더 하고 싶으니까 5분만 더 할까요? 5시 10분에 딱 레슨하러 갈게요. 오케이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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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브 다시 언제 키냐고요? 아, 진짜 그 숙소에서 하고 싶은데. 아, 숙소에서 되면 한번 할게요. 진짜로. 근데 일단 정리부터 좀 하고. 아, 하고 싶은데 지금 진짜 더 하고 싶은데 나 지금 좀 재밌어갖고 더 하고 싶은데 시간이 지금 레슨 시간이에요. 이제 레슨 땡땡이 치자고요? 와, 그럴까? <laughs> 그럴까? 가기 전에 Sweet Dream 한번 불러달라고요? Merry Merry Christmas, Merry Merry Christmas. 선물처럼 첫눈처럼 Sweet Dreams and Good Night. <laughs> 와, 미쳤다라고요? <laughs> 그 정도 아닌데 막 <laughs> 그렇게 잘 부르지 않았는데? 레슨 몇 시냐고요? 지금 원래 5시 시작인데 지각 중. 째자 그냥 뭐야. <laughs> 가기 전에 캡처 타임 해달라고요? 알았어요. 밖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. 울산팀? 나 데리러 가러 오셨나? 혼나면 어떡해요? 아유, 뭐 혼나면 혼나는 거죠 뭐. 죽지 않아요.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. 그냥 좀 죄송한 것뿐. 아, 근데 멤버들이 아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서 슬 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레슨 중요해? 아? 뭐가 중요하지? 평소에도 지각하냐고요? 아니요, 매일 하지 않죠. 가끔 뭐 스케줄 때문에 좀 늦게 도착할 때도 있고, 밥 먹다가 늦을 때도 있고 뭐 이런 것 같아요. 하여튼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캡처 타임 한번 하고 갈게요. 근데 저는 추가로 혼자서 연습을 더 하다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더 남아서 하면 돼요. 괜찮아요. 연준 피스? 뽀뽀? 타코야키? 최대한 했다. 휴닝 피스가 뭐였지? 아, 이건가? 리본 하트? 하여튼 여러분 이제 진짜 늦겠어요. 저 가야 돼요 이제. 하여튼 모아 조만간 또 찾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알았죠? 수빈 피스 뭐였더라? 하여튼 잘 가고 사랑해요. 또 올게요. 알겠죠? 조만간 숙소 라이브로 되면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adios, I love you baby. Bye.